네, 안녕하세요. 보라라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메론 시리즈 액점 어떤 층으로 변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또 여러분을 위해 또 준비한 게 있어요. 그거는 다음 동영상에서, 이 다음 동영상에서. 그리고 제가 이거 밥띵님 출처로 이렇게 꾸며줬어요. 네, Q&A도 이게 신청을 이제 안 받았어요. 제가 한 개밖에 못 받아가지고. 일단은 메론 스무디 액점 이렇게 보겠습니다. 메론 스무디 액점 몇 층으로 보냈을까요? 진짜 옆에 감아놔가지고. 네, 3층으로 변했어요. 제 거는 거의 다 3층이어가지고 일단 1층은 이렇게 좀 잘 끊어지는 재질이고 손에 좀 묻을 것 같은데 많이 쫀쫀해요. 다음 2층. 2층은 여기서 제일 많이 차지하고 있는데요. 2층은 약간 이렇게 랩도 잘 되는데 손에 묻을 것 같기도 하고 안 묻을 것 같기도 한 조마조마한 애입니다. 다음 여기 조금 초록색 보이시죠? 그 초록색이 3층인데요. 근데 그 초록색이 이게 여기다 섞여가지고 3층은 분리를 못했습니다. 죄송드립니다. 잠깐만요. 이거 좀 치울게요. 이렇게 흐르진 않고 얘는 완전 말할 필요 없이 퍼펙트한 액점이고요. 손에 절대 묻지 않고요. 많이 쫀쫀해요. 그리고 몰드도 잘 떠지고요. 떡반죽 같아요. 떡반죽. 한마디로 말하자면. 난 바핑도 잘 되고 랩도 잘 되고 이제 흐르기는 별로 안 하지만 그래도 퍼펙트한 액점입니다. 퍼펙트한 액점이고요. 이제 다음 액점 만나러 가봅시다. 그다음 이거는 이제 맨 처음 만든 메론 푸딩 물 액점이고요. 네, 이거는 완전 얘도 말할 필요 없이 얘는 이 메론 시리즈 액점에서 가장 퍼펙트한 액점인데요. 이게 제 머리카락이 조금 꼈나봐요. 머리카락이 좀 낀 것 같은데 제가 빼고 싶은데 잘 안 빼져가지고 뺐다. 작은 머리카락이 들어갔나봐요.
아, 안 빼줘요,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더러워도 정말 죄송합니다. 일단 이것도 3층인데요. 일단 1층은 이건데 주름이 잘 잡히고 이렇게 떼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말랑말랑하면서 몰드도 잘 떠지고 흐르긴 않아요.
어디를 가야 당신은 마음처럼 살 수 있을까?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아, 초점이 안 맞춰져요. 2층은 이렇게 말랑말랑한 거고 3층은 이제 이런 초록 색깔 빛 말랑말랑한 그냥 액점 같은 거예요. 자세히 소개 못 드린 점 죄송드립니다.
그대만의 노래로.
얘는 완전 메론 시리즈 액점에서 완전 대장인 완전 퍼펙트한 액점이에요.
하늘 바라기
어쩌다 모양이 하트가 됐냐? 네, 죄송합니다.
그대가 내 하늘이잖아.
정말 퍼펙트한, 완전 말할 필요 없이 완전 퍼펙트한, 여러분도 만족하실 만한 절대 손에 안 묻는 이 느낌도 좋은 이 메론 푸딩 물 액점 이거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제가 뭐지? 이거 다 신청 받으면 만들 건데 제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일단 그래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다음 이거는 제가 하나, 이건 메론 파페 액점인데요. 이거는 제가 액괴 만드느라 메론 시즈 액점 만드느라 조금 썼어요. 이거는 1층은 완전 다른 애예요.
완전한 1층. 그냥 1층은 그냥 키네틱 샌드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2층이 섞여가지고 지금 2층 나와. 2층이랑 3층이랑 섞였을 것 같아요. 그냥 키네틱 치우고요. 이거는 1층만 잘 분리돼요. 이제 이거는 되게 잘 흐르는 3층. 이 상태로 있으면 정말 좋아요. 이 상태로 있어도 좋은데 이 키네틱을 섞으면은 더 말랑해지면서 바풍도 잘 되고 랩도 잘 돼요. 완전 퍼펙트예요. 다만 제가 바풍을 이 작은 이게 좀 액괴 만드는 거 써서 좀 작아요. 그래가지고 좀 못해요. 작은 건 제가 바풍을 잘. 다음은 메론퐁당 물 액정이고요. 이렇게. 얘는 1층은 그냥 이런 거고요. 다음 2층. 2층은 그냥 모르겠어요. 마블링 있어요, 이거 약간. 흰 색깔 보이시죠? 이게 마블링. 마블링 화면상 잘 안 보이는데 그 점은 좀 죄송드립니다. 그 여자들 막 머리카락 떨어질 때 있잖아요. 근데 그게 제가 항상 여기는 있어가지고 여기에 흘렀나 봐요. 제가 액괴를 많이 가지고 놀아서 그 액괴에 머리카락이 묻었나 봐요. 그 점 정말 더러운 점 죄송드리고요. 막 그런 거 보고 욕하시거나 댓글 악플 다신 분들은 바로 신고하고요. 만약에 저랑 사기 교환하시면은 진짜 신고입니다. 존번도 다 아니까 그분. 만약에 저랑 사기 교환하시면. 진짜 해피크레센도님에게 보내려 하는데 선물을 진짜 엄마한테 말해줬는데 엄마가 안 해줘요. 안 해줘요. 오늘 정식으로 말해야겠다. 그다음 이건 아직 이름을 못 정해놨고요. 그냥 민채 퐁당 메론 액점이라고 할게요. 이것도 좀 머리카락이 좀 꼈나봐요. 1층은 이런 거품이 있는 이런 딱딱한 액점이고요. 그다음 2층은 섞였어. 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딱히 뭐 좋진 않지만 제가 오늘 얘네들 핸드크림하고 물을 좀 더 추가할 예정이에요. 좀 딱딱한 애들은 핸드크림하고 물 추가하고, 그다음에 냄새가 좀 안 좋은 것들은 흐르기는 잘하는데 그런 것들은 핸드크림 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아주 중요한 공지를 가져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